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브롤스타즈 드디어 대망의 대격변 업데이트가 완료됐는데 저도 지금 아직 안 들어가 봤거든요. 브롤스타즈 업데이트 내용 확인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떨린다. 딘딘딘. 어우, 메뉴 화면 바뀌었고요. 자, 콘텐츠 다운로드 하고 업데이트돼서 들어가면, 야, 굿바이 브롤 상자. 이제 brawler를 비롯한 기타 보상이 브롤 상자를 통해 제공되지 않죠. 일단 기존에 제가 갖고 있던 상자들은 모두 싹 다 받아지거든요. 이거 한번 받아볼게요. 브롤 상자 열여섯 개, 대형 상자 사십사 개, 메가 상자 열네 개, 그리고 트로피 진척도 보상에 시즌 십오 보상도 있어요. 시즌 십오의 보상이 좀 많은데 보시면은 트로피 진척도 보상도 한 번에 열립니다. 기존에는 상자였던 게 한 번에 열리는 거고, 앞으로 여는 트로피 진척도 보상에서 크레딧을 여러분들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일단은 상자들 받아봅시다. 자, 받으면은 이야, <laughs> 야, 피피 개수 작살난다 여러분들. 피피 천구백 개, 그리고 만 사천사백육십삼 코인, 버스터 핀들, 보니핀, 어, 그리고 기타 다른 핀들도 주고요. 스프레이 두, 뭐지, 다 저런 거 있었는데. 그리고 보석 이십 개, 토큰 더블러 천육백 개. 모든 보상이 자동으로 획득됐어요. 어, 꺼보고, 그렇지. brawler를 잠금 해제하는 새로운 방식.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크레딧을 모아서 brawler 잠금 해제해야 되고, 저는 모든 brawler가 다 있기 때문에 바로 신규 brawler 체스터부터 잠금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들어왔어요. 브롤스타즈 사 주년이고, 어, 일단 별거 없고 저는 천구백 크레딧만 모으면 되거든요. 크로마틱도 다 있기 때문에 크레딧 모으러 가야 되는데 일단 상점부터 봅시다. 어, 업데이트 보상. 아, 좋습니다. 칠백사십 코인에 팔십 크레딧을 주는데, 이거는 제가 아마 기존 브롤패스 샀기 때문에 칠백사십 코인이랑 팔십 크레딧을 줍니다. 오케이, 팔십 개 모았어 이제. 야, 이거 너무 빡센데? 잠깐만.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무료 보석 팔십 개, 그 브롤패스 시즌 십오, 이번 버스터 시즌 구매하셨던 분들만 받을 수 있는 무료 보석 느낌이죠. 무료 보석 팔십 개. 자, 그리고 브롤리데이 무료 경품 일 일차 보상이 시작됐습니다. 자, 구십 크레딧과 신규 스프레이, 신규 스프레이 두 개 주는 거. 자, 신규 스프레이는 솔직히 필요 없고, 요 크레딧 요게 달달하죠. 오케이, 구십 개 얻었고, 일 일 상점이 사라진 대신에 이렇게 오늘의 무료 선물로 하나씩 줍니다. 코인이나 뭐 크레딧, 피피 이런 거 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코인. 좀 짜다. 오, 시즌 십오 브롤패스의 보너스로 크레딧 팔백칠십 개를 준대. 브롤패스 시즌 십오 구매하셨던 분들은 이 수신함에서, 우편함에서 팔백칠십 크레딧을 구-, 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우, 와, 잠깐만, 지금 팔백육십 크레딧 모자란데 보석 지르라고 나한테 지금 특가 띄운 거야? 야, 이거 머리 좀 썼다. 돈 뜯어먹으려고. 아, 이거 사고 싶잖아 이러면은. 아, 하지만 안 삽니다. 보상 너무 아깝죠? 야, 근데 이러면은 이제 얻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얻지 여러분들? 퀘스트에서 크레딧 주는 게 없네. 일단은 체스터 지금 못 얻을 것 같은데? 대신에 그레이라도 쓰라고 퀘스트가 생겼습니다. 오십만 피해주기 퀘스트를 달성을 하면은 바로 그레이를 얻을 수가 있네. 아, 요러면은 일단 체스터는 다 없는 것 같으니까 오늘 그레이부터 한번 얻어볼게요 여러분들. 트로피 진척도로 크레딧 보상을 받았다고요 여러분들? 이게 말이 다 나뉘어가지고 모르겠네. 이만 점부터는 다 준다고요? 트로피 저 만 육천인데 십 보석부터 다 받았어요? 아, 여러분들 제가 이거 알았다. 트로피 진척도 보상에서 왜 크레딧을 못 얻으셨는지 알겠다. 한번 부부 계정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게 보니까 저도 못 얻었거든요. 자, 봅시다. 어? 아닌데? 어? 어, 아 그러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버그 같은데 여러분들? 버그 같아. 이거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버그기 때문에 아마 슈퍼셀에서도 이 정도 버그에는 대응을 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딱 피해 오십만 채우고 신규 브롤러 그레이 무료로 바로 얻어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신규 브롤러 그레이 바로 열리네요. 이렇게 해서 신규 신화 브롤러고요. 이번에 퀘스트 여러분들 데미지 오십만 넣으면은 바로 얻을 수 있다는 거. 저도 한 열 판 정도에서 얻은 듯. 그레이 그레이 자식아. 자, 피피가 천구백 개 있으니까 일단 바로 만렙까지 달려볼게요. 바로 됐고요. 아, 근데 이제 상자가 없어가지고 스타파워랑 가젯을 삼천 원 주고 사야 되는 게 좀 크다. 앞으로는 코인으로 바로바로 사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코인이 부족해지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장착을 하고 요거 바로 솔로 showdown을 달려볼게요. 가자! 자, 이제 사람, 사람 대전이고요. 자, 사람들이랑 직접 썼을 때 어떨지 그레이 제대로 한번 평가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야, 야, 세다. 야, 쟤 타라 렙이 낮아서 두 방 컷인데 이거? 이렇게 두 방 컷이고요. 나쁘지 않고. 체스터가 나오네. 체스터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 어우, 야, 아파. 어우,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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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엄마, 아파, 엄마. 아파, 임마. 이거 숨으면 뭐 할 거야? 숨으면 뭐 할 거야? 이렇게 가서 잡으면 되는데. 아, 이거거든, 여러분들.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나 여기 있는데. 오케이. 방금 보셨죠? 궁극기 환상적인 활용. 요런 느낌 하면 됩니다. 오히려 체스터보다 지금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더 좋게 쓸 수 있는 느낌. 버스터, 버스터? 야, 버스터 맛있겠다. 큐브, 큐브 맛있겠다. 자, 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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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야, 때려봐, 때려봐. 버스터 때려봐. 들어가서, 들어가서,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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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와, 잠깐만. 야, 야, 저분 센스 좀 죽이는데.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좋습니다. 이게 확실히 재밌긴 하다.
어, 체스터급은 아닐 것 같긴 한데 재밌긴 재밌습니다. 때려주고, 이렇게 때려주고요. 그렇지. 자, 비는 어차피 상자 먹는데 한 세월이기 때문에 저는 두 개 먹고, 그렇지. 비 때려주고, 그렇지. 자, 요런 것도 바로 들어가서 잡아버리면 되죠. 아, 요런 느낌. 진짜 이게 포탈 사거리가 은근히 길기 때문에 체스터가 갑자기 침투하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요런 느낌. 레온 큐브 뒤에, 큐브 뒤에 숨었을 때 끌고 끌고 와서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 어디 가니. 아, 까비. 야야야, 큐브 그 와중에 째가 먹었네. 아, 까비. 자, 레온 궁 썼기 때문에 살짝 조심해주고, 어, 도망가지고, 그렇지. 요런 느낌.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 그러면 상자 뒤에 있으면 그렇지. 요런 느낌. 가젯을 활용해서 상자 뒤에 있는 것도 바로 관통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와, 방금은 그레이 활용의 정석적인 플레이였죠. 아, 너무 좋았고. 잠깐만, 체스터, 체스터. 이렇게 체스터. 체스터랑 한번 일 대일 해봅시다. 같이 큐브도 여섯 개니까 한번 해볼게요. 체스터도 좋기 때문에 이것도 바로 가젯으로. 아까비. 아, 이거 좀 신중하게 맞췄어야 되는데 마지막까지 날렸고요. 때려주고, 그렇지. 피해주고, 그렇지. 들어와서 고로체. 요런 느낌으로 농락해버리기. 아, 진짜 컨트롤이 개쩌니. 아, 일반 공격 그냥 벽 뚫기 안 됩니다. 가젯이 있어야 벽 뚫어져요. 가젯이 있어야 벽을 뚫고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야, 이게 진짜 투사체 너무 얇아가지고 맞추기 좀 빡세긴 하다. 자, 체스터 조심해야 돼요. 에, 그 뭐야, 세 발짜리 공격일 때, 어, 네 발짜리 공격일 때 근접이 있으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 되고. 자, 때려주고, 그렇지. 자, 이거 가젯 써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봤죠 여러분들? 가젯을 쓰면 이런 식으로 벽 관통 쌉 가능. 아, 그렇지. 옛날에 콜트 실버 불렛 느낌인데 이거는 당기는 것도 돼가지고, 아, 야, 잠깐만, 아, 좀 빡센데 이렇게 살짝 피해주고, 그렇지. 가젯으로, 가젯으로 한번 끌고 와서 그렇지. 뒤에 넣어주고요. 그렇지. 때려주고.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죠? 오, 야, 이, 야, 이분 무빙 좀 하시는데, 이, 이분 좀 하시는데, 잠깐만. 자, 피해 때려주고, 그렇지. 어, 안 맞죠? 안 맞죠? 어, 가젯으로 끌고, 야, 잠깐만! 와! 야, 체스터 폭딜 실화냐? 와! <laughs> 오천육백에 썰려버렸네. 와, 이거 가젯, 가젯 써! 그래, 가젯 써! 그래, 가젯 써! 그렇지. <laughs> 야, 저 친구도 바로 그냥 녹아버렸네.